구 번 에이비씨 세 표수의 명중률이 삼분의 이, 오분의 삼, 사분의 삼이래. 자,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란 얘기지. 그럼 A 포수인 경우에는 못 맞출 확률은 반대로 삼분의 일이 되는 거라고. B 포수는 오분의 삼의 명중률이 있다는 얘기는 못 맞출 확률은 오분의 이란 얘기지. 자, 됐지? 그럴 때 참새리 한, 참새, 참새 한 마리를 <clears throat> 향해서 총을 쏘나 봐. 참새가 총에 맞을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세 포수가 동시에 참새에 쏘면 어, 총을 한 발만 맞아도 음, 맞는 거지. 그 차, 참새가 총에 맞는 거야. 두 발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운이, 운이 나쁘게 참새 입장에서는 세 발이 동시에 맞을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럼 총에 맞는다는 얘기는 적어도 한 발 이상은 맞는다는 뜻이야. 자, 어떻게 맞을 수 있다고? 적어도 한 발 이상 맞을 확률을 구하라. 이런 얘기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뜻이야, 문제를. 그러면 적어도 이런 식으로 바꿨다는 얘기는 무조건 어떻게 바꿔야 한다는 얘기야. 반대말을 구해야 한다는 얘기잖아. 맞아? 반대말은 어떻게 되지? 총에 맞지 않는다. 맞지 않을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지. 이해됐지? 자, 총에 맞지 않을 확률을 어떻게 구해야 할까? 총에 맞을 확률이 이거니까 총에 맞지 않을 확률은 이것들을 전부 다, 다 반대로 해서 곱하면 맞지 않아. 됐어? 자, 그럼 총에 맞지 않을 확률 한번 구해봅시다. 자, 삼분의 일. 너도 맞지 않아야 하니까 오분의 이. 너도 맞지 않아야 하니까 사분의 일. 이거를 곱하면 모두 총에 빗나가니까 맞지 않는다는 뜻이야. 자, 약분해 봅시다. 이로 약분하니까 이가 되지. 자, 삼에다 오를 곱하니까 십오. 십오에다 일을 곱하니까 자, 삼십분의 일. 굉장히 낮은 수치로 참새가 총에 맞지 않는다는 뜻이네. 이해됐어? 음, 그럴 때 어, 참새가 총에 맞을 확률을 어떻게 구한다고? 자, 일 빼기 삼십분의 일을 빼니까 삼십분의 삼십에서 삼십분의 일을 빼면 삼십분의 이십구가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